온라인 쇼핑몰 다국어 홈페이지가 꼭 필요한 이유. K-뷰티, K-패션, K-푸드는 이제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글로벌 powerhouse입니다. 하지만 해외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단순히 제품과 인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브랜드가 고객과 진실로 연결되기 위해선 첫인상이 중요한 법입니다. 해외 고객은 제품뿐만 아니라 정보를 제공받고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찾습니다. 그 채널의 중심에 바로 다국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고객이 편안하게 브랜드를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닌 신뢰를 형성하는 핵심입니다. 영어를 모르는 고객도 많으며 현지 언어 서비스가 부족하다면 고객은 쉽게 이탈할 수 있습니다. 다국어 홈페이지는 브랜드가 고객에게 우리는 당신을 이해합니다 라고 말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또한 다국어 홈페이지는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현지화된 문구와 디자인으로 고객의 정서에 맞는 브랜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와 매출 증대를 도울 수 있는 핵심 전략입니다. 다국어 홈페이지는 고객 경험을 개선시키는 동시에 검색 엔진 최적화 에스이오에서도 큰 도움을 줍니다. 검색 결과에서 현지 고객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더 많은 트래픽과 매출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 지원 효율이 증가하고 브랜드의 전문성과 품격을 강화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런 작은 디테일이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게 해줍니다. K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고 고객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다국어 홈페이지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자신의 브랜드를 현지 소비자들과 연결하는 가장 강력한 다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국 브랜드가 세계에서 주목받고 사랑받길 원하시나요? 지금 바로 다국어 홈페이지를 구축해 글로벌 성공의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람쥐 에이전시의 도움을 받아보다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여러분의 브랜드는 글로벌 무대에서 확실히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